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지금 벌써 12시 58분이에요. 뭐 했다고 벌써 1시지? 근데 원래 자취생은 밥을 안 해 먹어요. 다른 자취생들 보면은 되게 잘 해 먹던데 저는 잘. 그래서 배달의 민족을 켰어요. 헤헤. 헤헤. 뭐 먹지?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해 먹는 것보다 시켜 먹는 게 조금 더 쌀 때도 있다니까요? 아닌가? 근데 저는 배달의 민족이 먹고 싶은 게 없을 때는 사실 개인적으로 커리 같은 거 시킬 때는 쿠팡이츠 쓰거든요. 왜냐면 쿠팡이츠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집이 있어요. 오늘은 치킨 티키 마살라를 먹고 치킨 티키 치킨 펑키 펑키 치킨 마살라랑 버터 치킨 마크니를 먹고 싶은데 치킨 티키 마살라를 먹어야겠죠? 근데 난을 먹어야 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플레인 난을 먹어요. 뭘 먹든. 근데 여기 그거 없나? 리뷰 이벤트? 리뷰 이벤트 있는지 제가 확인해줘야 되거든요.
주문 32분? 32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짠! 쓰레기처럼 보이는데 쓰레기 아니고 제 점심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난을 여기 봉투에 넣어주시네요. 제가 원래 뒤에 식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웃긴 게 뭐냐면은 식탁이 있는데 식탁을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좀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그건가 봐요. 이게 뭐지? 그 라시, plain 라시를 시켰어요. 그리고 빨대까지. 정말 맛있겠다. <laughs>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게 라시예요. 되게 귀여운 펭귄 오리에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식탁에서 밥을 안 먹는 게 뭐냐면 여기 모니터에 제가 보는 넷플릭스를 여기다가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진짜 엄청 자주 보고 좋아하는 그 미국 시트콤이 있는데 그 Jane the Virgin이라는 드라마예요. 근데 되게 재밌어가지고 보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치킨 티키 마살라, plain 난, 피클이 왔네요. 오케이, let's go. 근데 이 Jane the Virgin이 시즌이 한 6개가 있는데 이게 하나당 막 50분 이래가지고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제 meal. 그리고 난을 찢어가지고 여기에 저의 치킨 티키 마살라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진짜 맛있는데? 그리고 이거까지.
Don't be. We're gonna find another investor and we'll make another offer.
Miss Catherine tells Lisa what we're doing.
The woman already ran me over. I think she got her revenge.
I know Raphael was working with Catherine Cortez.
She wanted a little more.
What are you doing here? Security! Someone call security! Lisa! Raphael was just in an awful car accident. Look at him.
As much. And our waitress this morning had really bad highlights, and she didn't say anything. And you know how sensitive Lena is to bad highlights.
That's totally true.
친구를 만나다가 본가를 가니까 만나기 전에 잠깐 카페에 가서 오늘 하려고 했던 일들을 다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끝나고 바로 친구를 만나러 가니까 이 얼굴로 갈 수는 없어서 화장을 하고 나갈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화장을 원래 저기서 하거든요. 여기 거울에 앉아서 하는데 저기가 약간 좀 어두워서 빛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그냥 하려고 해요. 망했다.
괜찮아요. 화장을 다 하고 왔습니다. 아까랑 다르죠? 되게 많이 다르잖아요? 아까랑 느낌이 다르죠? 머리도 그냥 고덱고덱 한 번씩 했고요. 일단은 빨리 옷을 입고 근처에 있는 카페를 가서 일단은 빨리 오늘 해야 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조금 더 예쁘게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머리를 묶었고요. 오늘은 카페에 가서 제가 휴학을 했잖아요. 그래서 인턴을 넣어보려고 자기소개서를 적어야 돼가지고 근처 카페에 얼른 가서 자기소개서를 적다가 한 5시쯤에 친구를 만나러 지하철을 타러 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얼른 신발 신고 갑시죠. 근데 되게 예쁘게 나온다. 이 추운데 제 바지가 그거 뭐지? 찢어진 바지예요. 보이세요? 사실 지금 되게 추워요. 오늘 날씨가 추운 줄 몰랐어. 제 집 앞 편의점이 바로 있어요. 오늘 따뜻한 거 먹어야겠다. 마스크를 얼른 삽시다. 근데 이제 곧 마스크 의무화가 풀리는 거 아시나요? 주문을 하고 자리에 앉았는데 딱 저에게 어울리는 구석에 앉았어요. 저가 사람 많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사람이 없어서 좋습니다. 제 이력서 보여드릴까요? 제 이력서 사진이에요. 제가 예전부터 가고 싶었던 데라 가지고 이제 열심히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이 되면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이제 5시 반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친구 만나려면은 1시간 반 정도는 가야 돼서 얼른 버스를 기다리고 <laughs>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喧嘩だもん。いけたとしても本当に才能があるかどうかやってみないとわからないもんな。
이거를 꼬맬 거예요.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를 반으로 접어가지고 안에를 다 꼬맸어요. 할머니가 알려줘가지고. 그래서 이 5손가락이 다 끝났는데 저희 손가락은 10개잖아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손가락이 2개가 남았어요. 이게 3개를 하고 지금 2개가 남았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2시가 돼가고 있거든요. 너무 눈 빠질 것 같은데 그래도 시작했으니까 끝내려고 지금 영화라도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방에서 안 자고 소파에서 맨날 TV 보면서 자가지고 지금 이불을 여기다가 옮겨놨는데 영화를 보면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어요. 영화 지금 뭐 보고 있냐면 그 지브리 영화 중에 뭐지? 뭐 영어 한국어로 모르는데 한국 자막은 아무튼 이거예요. 근데 이거가 재밌다고 해가지고 반 정도 봤네. 빨리 바느질을 끝내고 자야겠어요. 여러분 근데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제가 그 바느질 세트가 집에 이것밖에 없어요. 이것밖에 없는데 이게 진짜 오래된 거예요. 저희 외할머니가 쓰시던 거, <laughs> 왜 저희 외할머니가 쓰시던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 가위 좀 보세요. <laughs> 엄청나게 오래된 가위예요. 이게 저희 엄마 어렸을 때부터 있던 가위라 가지고 한 50년, 60년 정도는 된 가위, 그러니까 60년 넘었지. 저 엄청 오래된 가위도 있고, 저 이렇게 생겼어요. 그 바느질 세트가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핸들도 있고, 가방처럼 이렇게 핸들도 있고, 열면은 짠! 거울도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바느질 이거 넣을 수 있게 좀 실용적이게 만들어놨고, 저희 실이 다 여기 있어요. 오늘 제 친할머니가 오셔가지고 알려주셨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사실 다 만들어 놓은 거는 할머니가 가르쳐 주셔가지고 대부분 끝냈고, 나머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쪽은 할머니가 알려주신 대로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제가 끝나면 보여드릴게요. 근데 거의 다 끝났어요. <laughs> 끝! 이거를 이제 쫙 돌리면은 제가 진짜 몇 시간을 지금 새벽까지 만든 짠! 이게 현저히 짧아졌어요. 이게 안에 보시면은 제가 이거 손수로 한 땀 한 땀 진짜 한 땀 한 땀 한 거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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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빠져볼까? 이게 한 땀 한 땀 제가 다 이거 한 거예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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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구독, 좋아요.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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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